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도 집에서 키우던 아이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요. 자, 요거 잎만 보셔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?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. 얘가 월동도 무지하게 잘하는 아이들이고 또 꽃도 예쁘고, 그런데 이걸 이제 저는 작년에 겨울에는 여기 계단 위에 거기에서 그 스티로폼 박스 상자 안에서 그냥 여기 뿌리만 얼지 말라고 넣어둔 채로 월동을 했습니다. 계단 위니까 여기도 바뀌죠. 단지 이제 그 계단에 지붕이 있어서 눈을 맞지는 않았지만 저는 그렇게 거기서 잘 자라주고, 그 올 봄부터는 얘가 이제 밖으로 다른 애들이 나오는 바람에 자리가 없어갖고서는 창고에서 여름을 났습니다. 창고에서 여름을 나고 이제 또 얘네들이 또 슬슬 활동할 시기가 됐잖아요. 그래갖고 얘네들을 다시 꺼내가지고 지금 정리를 해주는 중인데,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 로즈가 아, 굉장히 매, 많이 있어요. 한 대여섯 개는 아마 될 거예요. 근데 이제 좀 키 큰 애들, 그런 애들은 제가 현송농원에다 갖다 맡겨 놓았습니다. 여기다 어디다가 둘 데가 없는 거예요. 그 얘네들을 이제 요거 두 개는 집에 있는데 얘네들은 그래도 좀 작아서 제가 데리고 있었고, 창고에서라도. 이 큰 애들은 어디다 놓을 데가 없어갖고 현송농원에 맡겨놨고 두 애들만 제가 데리고 있었습니다. 에휴, 창고에서 물 어쩌다가 물 한번 얻어먹고. <laughs> 그래서 요 두 아이들은 제가 얘가 이제 요것도 먼저 있었던 아이인데 요거는 제가 먼저 분갈이를 했어요. 이제 두 개가 이제 집에 있는 애들 중에. 그리고 오늘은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해볼 겁니다. 얘는 이제 요거 요거 여기 잎은 적지만 여기는 키도 크고, 요거는 색상을 보니까 새로 나온 잎인 것 같아요. 아니 얘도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속에 새 잎이 나오더라고요. 두 개나 새 촉이 요 한 대에서 촉이 한 개씩 붙었어요. 그러니까 살그마니 해줬는데, 더블 슬레이티 블루라고 얘는 그 약간 살짝 보라색 띄우는 그름꽃을 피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꾸 예쁜 애라서 제가 데리고 있었습니다. 자, 더블 슬레이티 블루. 날짜는 안 써놨네. 요것도 현송농원에서 데려온 걸 거예요. 자, 얘를 분갈이를 해주는데 얘는 어디다 할 거냐면, 요거는 촉수가 조금 많습니다. 이쪽에 있는 애는 촉이 두 개밖에 안 돼서 제가 이렇게 좀 작은 화분으로 옮겨줬어요. 그런데 얘는 지금 촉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요것도 여기, 여기 촉 나오는 게 벼. 여기, 여기 파랗게 요거, 요거 촉 하나 나오죠. 그래서 얘는 요 화분에다가 비우고 요 화분에다 그냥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화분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으니까. 그리고 애당초 데려왔을 때도 어느 정도 얘가 풍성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큰 화분에다가 심어줬겠죠? 음. <laughs> 기억이 안 나요.
자, 우선 이제 요거를, 요 화분을 다시 쓸 거니까 이제 요, 요거부터 비워서 정리를 해야 되겠죠. 어, 여기에 이거 저기 중립 마사가 있네. 그 요거는 도로 써야 되겠다. 여기다가 요렇게 마사만 우선 걷어주고, 물을 요즘에 그래도 조금 한 이틀에 한 번씩은 제가 물을 줍니다. 그래서 지금 흙이 좀 촉촉한 상태일 텐데, 아니, 여기다가 놓고 해보니 이게 흙이 난리가 날 텐데 그냥 바닥에다 놓고 털을게요. 흙을 이렇게 바닥에다 놓고. 이거 뭐 화분을 천상 이 화분을 도로 쓸 거라서 그냥 여기, 여기에다가 먼저 털어줘야 돼. 물을 줘서 물을 준 상태라서 그게 촉촉하니까 애들이 좀 잘 빠지네요. 이 뿌리 저기 새 뿌리 많이 나오는 나오던데 조심해야 돼. 으쌰, 움직이네요. 됐네요. 움직였어요. 그러면 요거를 이제 잘 꺼내야 되는데 이거 머리끄댕이를 잡을 수도 없고, 어떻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그럼 흙만 털려 나오고. 그래서 이거 집에서 이거 키우던 애들 분갈이 할 때가 제일 조심스러워요. 아유, 그래도 나왔네요. 이 크리스마스 로즈도 뿌리가 그렇게 깊이 내리지는 않았습니다. 얘가 지난, 지지난 겨울에 데려온 건데 얘네들 다 뿌리가 그렇게 많이 깊이 내리지는 않았네요. 이 정도예요. 그리고 이제 이, 이거, 이 흙을 비우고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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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흙이 뭐, 어, 어, 뭐 뿌리가 썩은 것도 아니고 흙도 나쁜 상태가 아니고 하니까 그냥 이 화분 또 닦지 않고, 아유 우리 이웃님이 흉을 보시더라도 할 수 없고 <laughs> 닦지 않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하겠습니다. 이거 깔망은 어디로 갔지? 여기 있던 깔망 그냥 깔아요. 그냥 깔망 깔고, 자, 요렇게 그냥 깔망은 깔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서 나온 이거 중립마사 <laughs> 이거 그냥 넣어줘요. <laughs> 아유, 중립마사가 없으니까. 어, 좀 화분이 좀 큰 듯 하니까. 물론 이제 난석을 넣으셔도 괜찮아요. 근데 여기서 그냥 나온 거니까 이렇게 넣었어요. 좀 모자라네. 음, 솔잎도 좀 같이 넣어주고. 자, 이렇게 넣고요. 배수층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아, 여기에다가 이제, 어, 오늘도 저는 또 튼튼이 업으로 준비했으니까 튼튼이 업 흙을 먼저 넣어줄게요.
어, 한 삽 가득, 음, 두 번 넣었지만 이제 한 삽 가득 이렇게 넣은 거예요. 그리고 얘는 뭐 그리고 이렇게 흙을 많이 털고 할 것도 없네요. 현재 흙 상태도 괜찮고, 음, 그래서 그냥 여기 살짝만 좀 이렇게 펴주고, 음, 이렇게 펴주고 그냥 요걸 요거다 심어 봐야 되겠습니다. 자, 다 넣어서 요거를 높이를 맞춰 봐야 돼. 아, 그래도 좀 높으네, 얘가. 높으면 밑에는 지금 새 흙을 조금 채워줬기 때문에 그냥 여기 붙어 있는 묵은 흙을 좀 떨어, 털어줄게요. 아유, 물 주지 말아야 되겠네. 이게 왜 물을 못 먹었네? 물 어저께, 어저께 줬구나. 어저께 줬는데도 물을 못 먹고 아직 너무 많이 축축하네, 흙이. 그러면 요거는 물을 살짝만 줘야 되겠네요. 분갈이 하고 나서도. 그렇다고서 뭐 뿌리 상태가 나 뭐 잘못된 거는 없습니다. 이 시커먼 흙이 있었구나. 음, 심을 때 이걸 덜 털고 심어갖고. 처음에 꽃 달리고 그랬었으니까는 이제 흙을 좀 덜 털고 심어서 이거 까만 흙이 있네요. 네, 요거를 좀 털어주면 되겠다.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다 넣어보면 키가, 예, 그래도 좀 높기는 하지만 더 건드리면 안 될 것 같고, 여기 있는 흙을 요렇게 <laughs> 펼쳐주고 그리고 넣어요. 요것도 요, 여기서 지금 새 쪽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여기 새 쪽 나오잖아요. 음, 여기서 나오고 이제 여기서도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여기서도 준비하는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. 음, 촉이 이제 또 계절이라고 또 촉이 나옵니다. 그렇게 하고 애들이 지금부터 이제 꽃을 준비를 하는 거죠. 꽃 준비해갖고 겨울 나고 내년 봄에 예쁘게 피워줍니다. 근데 또 꽃집에서는 이 크리스마스 로즈가 벌써 나, 아마 지금 나올 때가 됐는데 진짜 이 크리스마스 로즈. 근데 아직 안 나온 것 같죠? 그 이번에 이제 만약에 이 크리스마스가 로즈면 나오면은 이게 분명히 꽃 달린 애 나올게요 아마. 예, 꽃 달린 애. 이제는 크리스마스 로즈도 많이 있으니까 그만 데려와야지. 있는 거나 잘 키워야지. 자꾸만 데려다가 애들 저기만 식구만 늘려가지고 자리만 좁아지고, 그나마 올여름에는 애들이 많이 떠나가지고 자리가 이렇게 한가한 거예요, 우리 베란다에. 아니면은 뭐 올여름에 안 보냈으면 애들 뭐 둘 자리도 없었을 텐데. 우리가 좀 또 고기 나와서 앉아있어. 아이고 이쁜 강아지. 아이고 이쁜 강아지. 얘는 이것만 깔아놓으면 이렇게 좋은가 봐. 좋아? 아유, <laughs> 눈이 부셔서 눈물을 흘리네. 등등이 업이 없으신 분들은 녹소토, 지금 제가 여기 먼저 사용했던 흙도 보면은 마사, 녹소, 어, 이렇게 어, 저기 분갈이 용토 이렇게 세 가지 그냥 섞어서 심은 거네요. 그런데도 이렇게 잘 자라줬어요. 이 화분이 좀 큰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니까.
근데 뿌리 상태를 보면은 이 화분이 맞기는 맞아요. 지금 뿌리가 아주 실하게 돼서 얘들이 새촉도 많이 올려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화분이 맞을 것 같기는 한데, 이것도 내년에, 내년 봄 되면은 얘네들도 새촉 많이 올려주고 굉장히 많이 풍성해 줄 거예요. 자, 요렇게 했고요. 이제 여기에다가 마사토 올려서 마감하면은 됩니다. 이거 새촉 나온 거는 이 마사 이렇게 덮어도 괜찮아요. 그래도 지들이 다 이 마사토 뚫고 나옵니다. 음. 새촉 막 땅을 뚫고 나오잖아요. 애들 그 겨울에도 겨울 꽁꽁 얼은 땅을 그냥 뚫고 그 새순들 나오는 거 봐요. 자, 그리고 요렇게 굳히기 꼭 해줘야 되는 과정이죠. 굳히기. 마사는 아무리 안으로 많이 들어가도 괜찮으니까. 자, 이쪽이 좀 폈네. 자, 이렇게 하고 마사가 들어간 부분에는 마사를 더 채워줍니다. 무슨 식물이든지 배수가 굉장히 중요해요. 뭐, 저 물 좋아하는 식물은 물 좋아해서 물을 많이 줘야 되니까 또 배수 잘 돼야 되고, 물 안 좋아하는 애들은 또 빨리빨리 물 안 좋아하니까 빨리빨리 배수가 돼야 되니까 배수 신경 써야 되고. <laughs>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이것도 화분하고의 차이는, 마사토 깔린 그 맨 윗부분하고 차이는 한 일 센티미터가량 남겨두었습니다. 음, 이 크리스마스 로즈가 물을 그렇게 많이 싫어하는 식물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제 오늘 분갈이를 해서 물을 좀 많이 주려고 했더니, 어, 요 아이가 지금 물을 많이 못 먹고 있어요. 보니까 뿌리가 축축해서, 그래서 오늘은 물을 살짝만 주려고 합니다. 가장자리로만 이렇게 살짝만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토생수 물입니다. 이 토생수가 이게 미생물 성분이 있어서 뭐 과습도 방지해주고 그런다는데, 그냥 저는 이제 여기 뿌리가 너무 축축해서 살짝 줬어요. 그리고 이제 먼저 분갈이한 아이도 얘는 그래도 뿌리 상태가 그렇게 축축하지 않아서 좀 흠뻑 주고요. 그리고 여기에 또 요거 물로, 토생수 물로 잎에도 잎 샤워도 이렇게 해줍니다. 또 또 있었던 애들이라 먼지가 많이 묻었네요. 자, 요렇게 음, 스프레이도 해주시고. 자, 요 이제 크리스마스 로즈가 지금부터 이제 열심히 새촉 올리고, 그리고 이제 꽃을 준비하는 거예요. 새촉을 올리면서 꽃을 준비해갖고 겨울 나고 초봄에 꽃을 피워주죠. 근데 이제 새로 나오면 아마 꽃 다른 아이가 나올 것 같아요. 꽃집에 나오면. 하지만은 저는 이제 더 그만, 그만 데려오고 요 있는 애들 꽃 잘 봐야 되겠습니다. 월동도 잘하는 꽃이라고 하니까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은 거뜬히 월동해내고 예쁜 꽃도 많이 피워준답니다. 근데 이렇게 화분에 심으셔서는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